팔십사 페이지부터 어, 십오 강 제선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팔십사 페이지를 한번 펴주세요. 자, 이십구 번 위쪽입니다. 첫째, 주수 냉각할 때의, 주수 냉각할 때의 폭발사고 방지 대책. 이 주수 냉각은 뭐냐, 물을 공급해가지고 물을 뿌리는 걸 말합니다. 물을 뿌려서 냉각할 때의 폭발사고 방지 대책입니다. 논의 압력 상승, 그 논의 압력을 높여주면은 이게 이제 그, 그 안으로 들어가서 폭발이 하지 않고, 그 다음에 분무를 해준다. 같이 물을 뿌려준다. 스프레이식으로 가늘게. 그 다음에 스팀을 사용한다. 그 다음에 퍼지 등을 실시한다. 퍼지라는 것은 뭐냐면 그 안에, 노 안에 그 쉽게 말하면은 그 가스 같은 게 있으면은 이 물이 수분하고 결합하면 폭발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 가스 등을 제거해주는 그것을 우리는 퍼지라고 합니다. 그래서 논의 압력을 상승시켜주면 암 안에 들어가서 물이 들어가서 폭발하지 않는다. 표면에 스프레이로 이런 물을 뿌려준다. 그 다음에 스팀을 사용한다. 퍼지 등을 실시하여 방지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약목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약목. 여러분 약목 이것도 굉장히 어렵죠. 그죠? 굉장히 어려운 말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뭐냐 하면은 요렇게 알아두세요. 여기 한자로서는 논의 열 부족 상황을, 논에서 열이 부족한 상황을 약목이라고 합니다. 약목. 그래서 약목 방지 대책. 굉장히 어려운 말입니다. 그죠? 어, 약목이라는 논의 열 부족. 논에 열이 부족하면 안 되잖아요. 그죠? 그 열 부족 방지 대책은 뭐냐면은 그 바람, 그 풍구를 통해서 공기, 바람을 넣어줄 때 그 풍온, 그걸 풍온이는 풍구의 온도입니다. 높여줘야 된다. 코크스 양을 증가시키면 불이 잘 붙겠죠. 그 다음에 감광, 이것도 한자인데 광석 양은 좀 줄여준다. 감광. 그 다음에 뭐냐면 조습송풍, 특수조업이죠. 습도 조절이라고 그랬습니다. 습도. 그래서 요거 조습에는 조절, 그 다음에 습도 이렇게 됩니다. 요거 조습량을 좀 줄여준다. 습도를 너무 많으면 아무래도 온도가 좀 떨어지겠죠. 그죠? 중유비, 기름 이거는 열이잖아요. 그죠? 어, 중유가 그 연료가 그 상당히 그 온도가 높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증류비를 상승시켜준다. 그 다음에 고로 노체 수명 연장, 저연료비 조업을 위한 논의 장입물 분포 제어. 그러니까 고로 노체 수명을 연장하고 연료비를 줄이는 저연료비 조업을 하기 위해서 논의 장입물, 장입물을 정확하게 잘 그 분포를 해줘야 된다. 그게 뭐가 있느냐? 요즘은 잘 안 쓰는데 전에 벨 타입 종이 있었지요. 벨 타입에서는 movable armor, 요거 요즘 잘 안 씁니다. movable armor를 이용해서 장입물 분포를 제어해줬다. 그 다음에 stock line, 이제 장입선 라인, 그걸까지 정확하게 이제 해줘야 된다. 그래서 stock line. 그 다음에 ore base, 이거는 ore base 또는 그 석탄 그 기준, 아, 그 광석 기준, 철광석 기준, 요거도 이제 적절히 조정해 주면 되고. 그다음 bellows, 요즘은 그 bellows입니다. 선의 슈트를 씁니다. Bellows, 경동 슈트 등이 예, 요런 역할을 해준다. 요거는 이제 음, 실기 어, 필답형으로도 나올 수 있는 문제지요. 자, 이십구 번. 광석을 용융온도 이하에서 가열 후 이산화탄소, 결정수 등 휘발성 분말을 제거하는 조작법에 속하는 것은 이 이산화탄소라든지 결정수 수분이지요. 휘발성 분말을 제거하는 조작법은 하소입니다. 하소. 그, 그 하소가 낮은 온도로 가열해가 이런 걸 제거하고, 요거보다는 조금 높은 온도지만 이것도 낮은 온도입니다. 배소, 광석 등을 용해되지 않을 정도의 고온에서 공기, 염소 및 수증기 등의 기체라든지 탄소, 염화물, 플로로화물 등과 반응시켜 다음 조작에서 처리가 쉬운 형태의 화합물로 바꾸는 것, 이것을 우리는 배소를 굽기라고 합니다. 여러분 저 그 여러분 혹시 모르겠습니다만은 고구마, 그 군고구마 있잖아요. 겨울에. 요즘은 그런 장사도 사라졌는데 약기, 뭐 약기라는 말을 많이 썼습니다. 약기. 이게 뭐냐 하면은 그 굽는 겁니다. 굽, 굽는 거. 그래서 어, 일본 사람들은 굽는 걸 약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굽기라고도 합니다. 배소가. 산화배소, 황산화배소, 염화배소, 소다배소, 플로로화배소, 환원배소, 배소에는 이렇게 종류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자, 삼십일 번. 고로의 논의 장입물의 분포 상태를 변경하는 방법이 아닌 것은 장입선의 변경 맞습니다. 장입선, 어, 그 다음에 층의 두께 변경, 장입 순서 변경. 근데 용선 차의 변경. 용선차는 이미 그 고로에서 생산된 쇠물을 받아서 제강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는 그 장입선이라는 것은 장입 기준선, 스톡 라인, 그걸 변경해 준다든지 층의 두께 변경을 한다든지 장입 순서 변경을 한다든지 이런 게 있는데, 여기서 우리가 정확하게 모르더라도 아, 용선 차이 변경은 아니다. 그래, 요거는 이제 여기서 전혀 관계없는 거예요. 그럼 이런 것도 말 주관식으로 하려면 이게 상당히 까다롭죠. 논의 장입물의 분포 상태를 변경하는 방법 세 가지로 한번 적어라 이러면 여러분 장입선의 변경, 층의 두께 변경, 장입 순서 변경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 septum 밸브, 요즘은 잘 안 쓰입니다. 최근 쓰이지 않는 노정 압력 조정 설비입니다. 잘 안 쓰인다 하더라도 뭐냐면은 이게 문제은행식으로 되어 있으면은 어, 실기 필담이라는 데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노정, 그러니까 이게 이것도 그 수봉변처럼 공기가 역류해서 폐기가스가 역류해서 폭발하는 것을 방지해 주기 위해서 노정 압력을 조정하는 설비다. Septum 밸브 요즘 잘 안 쓰지만은 어, 수봉변과 같은 그런 비슷한 역할을 합니다. 삼십삼 번 고로 조업 시 생기는 바람구멍 파손 원인. 바람구멍이 투하이어가 밑쪽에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 광석을 코크스가 쌓아서 녹였을 때 쇠물이 쭉 녹아서 떨어지면 보시 부두를 통해서 팍 떨어집니다. 떨어지면 그 밑부분에 있는 풍구에 닿을 수 있습니다. 그럼 풍구가 파손이 일어나겠죠. 슬립이 많을 때 한꺼번에 왕창 흘러내릴 때 그게 이제 투하이어에 닿거나 하면은 파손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회분이 많을 때, 코크스 균열 강도가 낮을 때, 이 코크스도 이제 적당한 균열 강도를 가져야 되는데 우리가 생각하면 굉장히 추상적인 것 같지만 고로에 장입할 때나 그 다음에 코크스가 나중에 완전히 가스가 될 때, 되기 전까지는 그게 그대로 강도를 유지해야 그 사이로, 사이사이로 공기가 뚫고 올라갑니다. 근데 코크스 균열 강도가 낮아버리면 완전히 녹기 전에 적열된 상태에서 붕괴해가지고 떨어지면 그게 투하이어에 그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송풍 온도가 낮은데 어떻게 바람 구멍이 파손이 일어납니까? 그죠? 여기서는 그 말이 안 됩니다. 자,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겠습니다. 어, 팔십오 페이지입니다. 팔십오 페이지. 고로 제진기, 제진, 고로는 말이죠. 이렇게 이제 철광석하고 코크스하고 석회석하고 넣으면은 쇳물이 녹잖아요. 그죠? 녹는데 여기에서 이제 센 그 공기가 올라가면 어떤 데는 철광석이 소결광에 단단히 결합이 안 돼 있을 때 이게 그냥 녹지도 않고 떨어져 나가지고 고로 위쪽으로 가가지고 나갑니다. 이건 굉장히 손실이잖아요. 그죠? 철광석이 그냥 나가는 거예요. 이거는 일 차로 어디서 그 잡아주느냐 하면 dust catcher, 제진기라는 곳에서 이걸 이제 그걸 별도로 모읍니다. 모아가지고 나중에 다시 어, 소결광이나 pellet 만들 때 씁니다. 그 다음에 또 어디로 가느냐 하면 venturi scrubber로 가면 물을 통해 가지고 이렇게 이제 그 폐가스하고 철가루들이 잘 흘러가면은 철가루는 물에 놓, 물에 이제 넣어가지고 물에서 이제 떨어져 가지고 이 나중에 제거해 가지고 이제 다시 쓰는 거. 그 다음에 그러면 거기에는 폐가스만 나갑니다. 아, 요런 게 이제 쉽게 말하면 제진기인데 습식 청정기에 속하지 않는 것은 여과식이라는 것은 bag filter입니다. 여, 여러분 집에서 우리 청소기 있죠? 그런 것도 주로 여과식입니다. 이 건식법입니다. 여과식 bag filter라고도 하는데, 그 요거 이제 조금 옛날 문제라서 그런데 다이센 청정기, spray washer, hurdle washer, 이거는 전부 다 습식 제진기인데, 이거 다이센 이런 거 그러니까 이제 전에 설비에서 여기 이제 해당되는 거고, 여과식은 어쨌든 건식에 쓴다라는 거 알아두세요. 자, dust catcher, 이게 제진기입니다. 우리말로 번역하면은 조립연진, 여기에 또 조립이라는 말, 이 조립이라는 뭐 기계 부품을 어, 연결하는 게 아니고 입자가 좀 거친 것을 말합니다. 그 이제 폐기가스가 나간데 그 중에 입자가 거친 입자를 우리는 뭐 조립이라고 합니다. 조립 연진을 제거합니다. 고로 공정에서 각종 청정장치 이용하여 대부분의 미세 연진도 제거합니다. Dust catcher는 조립에 큼직큼직한 연진을 제거하고, 그 다음 venturi scrubber나 이런 데서는 아주 미세한 그 연진을 제거합니다. 최근 청정기는 뭐를 많이, 아, 여기 이제 나왔네. 재래식의 hurdle washer, 티센 세정기, mist separation 등을 조합하여 사용하는데, 최근에는 뭐 전기가 많이 들어서 그렇지 전기 집진 방식 이게 어, 많이 씁니다. 주로 많이 이용하는데 전기 집진 방식, 스프레이 타워 주로 많이 이용합니다. 자, 전기 집진 방식.
최근 조압용 고압조업은, 조업용 고압조업은 어떻게 하냐면 venturi scrubber가 있고 그 다음에 전기집진기 및 일 차 venturi scrubber, 이 차 venturi scrubber 이렇게 사용한다라는 것도 참고로 알아주시고요. 자, 삼십칠 번 코렉스. 이 코렉스는 그 앞부분에서도 잠깐만 언급했습니다. 코렉스는 뭐냐면은 어, 용융환원로라고 합니다. 코렉스로는 용융환원로라고 합니다. 코렉스로는 용융환원로라고 합니다. 포스코에서 파이넥스를 도입하기 전에 이 코렉스로를 썼고요. 그 다음에 지금 현대제철이 들어선 당진제철소, 거기에도 본래는 한보철강이라는 회사가 이 코렉스로를 설치해가지고 공장을 가동해서는 그 한보철강이 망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현대제철이 있었는데, 야, 그 인수를 했는데, 어쨌든 코렉스로는 지금 파이넥스로가 개발되는 전 단계입니다. 이 코렉스로는 환원로와 용융로 두 개 있습니다. 환원로와, 환원로와 용융로 두 개가 있습니다. 자, 용융로 역할이 아닌 것은, 용융로는 어떻게 됩니까? 녹이는 거다, 그죠? 환원가스 생성한다. 석탄 건조 탈가스한다. 슬래그, 슬래그는 제강일 때는 강재, 제선일 때는 광재가 되겠습니다. 어쨌든 뭐 강재나 광재나 다 슬래그입니다. 아, 이걸 용해합니다. 자, 여기 한번 봅시다. 그래서 철강석 간접 환원이 아닌데 용융로는 어, 첫째 어떻게 하냐면 석탄을 산소로 이제 가스로 합니다. 우리 고로에서는 코크스에 코크스입니다. 거기에 뜨거운 열풍을 불어넣으면 이게 이제 가스가 됩니다. 씨오나 씨오투인데 용융로는 그 코크스를 만들지 않고 석탄을 산소로 가스화합니다. 그럼 환원됐겠죠. 이제 직접 환원은 철입니다. 이걸 어, 직접 환원철을 디알아이라고 합니다. Direct Reduction Iron이라고 합니다. 환원된 직접 환원철 일부 직접 환원하여 용선 슬래그로 용해합니다. 용융로가. 직접 환원철 디알아이란 철광석을 고체에서 환원가스 씨오나 H 이용해서 환원하여 생산되며 불순물이 적어 고급 고철 대용으로 사용합니다. 직접 환원철은. 직접 환원철은 디알아이, 에이치비아이, iron carbide 세 종류가 있습니다. 직접 환원철은 가스가 직접 환원철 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아무리 직접 환원했다도 여기에도 어, 선철설은 불순물은 많습니다. 디알아이, 에이치알아이, hot briquetted iron, iron carbide 세 종류가 있습니다.
천연가스를 그대로 쓰면 안 됩니다. 그 불순물이기 때문에 저 성질을 변화시켜 줍니다. 처리를 하는데 이걸 변성이라고 합니다. 천연가스를 성질을 변화시키는 변성하여 환원가스화하거나 석탄을 직접 투입하여 철광석을 환원하여 얻어진 디알아이는 에프이 함유량이 구십 내지 구십오 퍼센트의 분말 상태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코렉스에서 환원로는 용융로에서 생성된 가스로 광석을 이제 산소를 제거합니다. 환원을 합니다. 자, 요렇게 있다는 걸 알아두고, 아, 요즘은 코렉스로가 이제 사라졌습니다. 파이넥스 이전에, 어, 이제 처음 개발된 거였다. 삼십구 번 산업안전보건법에서는 공기 중 산소 농도 및 몇 퍼센트 미만인 상태를 산소 결핍이라고 규정, 규정하는 거예요. 여기 조금 이제 뭐 퍼센트가 조금 애매할 때도 있더라고요. 공기 중에는 약 이십일 퍼센트 산소가 존재합니다. 산소 농도가 십육 퍼센트일 때는 불이 꺼진답니다. 산소가 희박한 공기 중에 들어가면 십 퍼센트에서 의식 불명 상태가 되고 육, 팔 퍼센트일 때는 육 분간 절반이 사망하며 팔 분간 전원이 사망하고 사 퍼센트가 될 때는 사십 초에 사망을 한답니다. 자, 요런 거는 알아두시고 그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겠습니다. 팔십육 페이지입니다. 내용적 삼천칠백구십오 세제곱미터 고로에 풍량 바람의 양이 육천 노멀 세제곱미터 per 분으로 송풍하여 선철 팔천백육십 톤 일일 생산했고 슬래그 일일 이천육백구십 톤 생산할 때 출선비는 출선비는 내용적분의 출선량입니다. 그래서 삼천칠백구십오 분의 얼마였습니까? 팔천백육십이니까 어, 선철이 생산된 비는 이 점 일오가 됩니다. 이런 것도 어, 실기시험에 나올 수 있는 계산 문제지요. 사십삼 번 고로에서 장애물 강화가 정지되는 상태를 우리 행, 여기에서는 아마 저자들이 왜 hanging으로 해놨느냐 하면 사실은 이 사람들이 어, 문제은행식이다 보니까 옛날에 했는 것도 그대로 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혹시 이 정확한 발음은 hanging이 맞아요. hanging이 맞는데 여기 이제 hanging이라고 해놓은 거는 여러분이 혹시나 다른 데서 hanging이라고 할 때 아 이거 헷갈릴까 봐서 hanging으로 해놨습니다. 요건 아마 제가 추측해 보건데 일본 사람들이 영어를 이렇게 자기들 발음으로 hanging으로 한 것 같습니다. hanging이라기보다는 hanging이 맞습니다. 그래도 여기에서는 hanging이라고 나와 있었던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그대로 소개를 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slipping, spitting, barren 이런 것들은 제강에서 나오는 겁니다. Spitting은 뭐냐면 제강에서 제일 먼저 쇳물을 정련할 때 산화물이 팍팍팍팍 튀어서 달라붙는 게 spitting이고, slipping은 뭐냐면 제강로 중기에 이게 형석이나 이런 걸 많이 생겨 슬래그가 많이 생겨서 위로 부풀게 올라오는 게 slipping이고, barren은 마치 이게 이제 거품이 생겨가 도너츠 형태로 생긴 걸 말합니다. 어쨌든 spitting, slipping, barren은 제강조업에서 나타나는 이상현상이다 하는 걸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십오 번 코크스의 반응성을 가장 잘 표현한 식에, 아, 여기에서 이제 이게 중대한 오류가 생겼네요. 그죠? 이게 요건 지금, 아, 미처 발견을 못했네요. 여기에 사십오 번 요거 여러분 수정해 주세요. 사십오 번 수정해 주세요. 표현식에, 어, 티에이치알이 아니다, 그죠? 이게 이제 해당하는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해당하는이 됩니다. 사십오 번 요거 꼭 좀 고쳐주세요. 코크스의 반응성을 가장 잘 표현한 식에 해당한 것은, 요거는 뭐냐 하면은 씨오투 플러스 씨오분의 씨오 곱하기 백 퍼센트입니다. 코크스가 고로에 들어갈 때는 처음에 씨오가 되고 또 씨오투가 됩니다. 그래서 두 개의 상관관계. 코크스 반응할 때는 씨오가 직접 간접 반응하는데 강력합니다. 씨오 반응성은 이렇게 됩니다. 반응성 지수 R은 씨오투 환원 비율과 씨오 유속으로 표시한다. 사십칠 번입니다. 조제제. 여기에 이 제라는 거는 슬래그입니다. 슬래그. 그 다음에 슬래그를 만들거나 뭐를 만드는데 그 재료 할 때 그 재료는 어이로서 요거, 요 한자로서 요 재를 씁니다. 요는 슬래그고요. 슬래그를 만드는데 사용하는 그 물질을 말합니다. 조제제. 생산율은 생석회 에스아이오투 증가에 따라, 어, 향상된다. 생산율은 그 에이엘투오쓰리 산화마그네슘 증가에 따라 향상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아닙니다가 나 산화칼슘 에스아이오투는 제품 강도, 어, 저하시킵니다. 자, 라, 요게 답은 맞고요. 라, 그다음 산화알루미늄, 산화마그네슘은 결정수, 결정수를 증가한다. 여기 맞습니다. 자, 여러분, 자, 오늘도, 어, 여기까지로 이제 수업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수고했습니다.